도나트란 자가 쫓던 것을 모르겠소. 마을 하나를 폐허로 만들었다면 분명 이유가 있지 않겠소. 분명한 건 이건 연금술이 아니오.
어딘가 흔적을 남겨놨을 거야.
이미 내 부관들이 다녀갔소. 보다시피 장치는 이미 고장났다더군. 그런데 자네 이런 것에 능통하다 하지 않았소. 지금이 그 능력을 보여줄 때가 아닌가 싶소만.
잠깐.
뭐요? 이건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요? 당신도 보이시오?
역시 이게 단서였군. 기록이 나타나고 있어.